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한 접시의 음식으로 위로받고 싶은 날은 건강한 스푼.
음식으로 위로받고 싶은 날에 여기는 감각식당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뭔가 저랑 너무 결이 잘 맞을 것 같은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공공정책수가실 상대가치 개선부 김진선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 너무 감사한 게요. 스테이크를 먹고 싶다고 하셨다고.
네.
저희 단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퀄리티가 올라가는 거예요.
한우인가요?
아니라고 합니다. 이래서 되겠어요? 일단은 그러면 이쪽으로 모시고 제가 또 맛있게 스테이크를 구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요리를 스테이크를 먹고 싶다라고 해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남편이랑 아이가 지금 1년 살이로 다른 나라에 나가 있거든요.
해외예요? 어머, 그럼 지금 혼자.
저 자유부인입니다.
어머, 세상에, 세상에. 3대가 덕을 쌓아야만 할 수 있다는 자유부인을.
<laughs> 저희 아이가 스테이크를 좋아하는데 제가 요리를 진짜 못하거든요.
아, 커리어우먼이니까.
그래서 오늘 <laughs>
너무 다행인 거는 스테이크가 정말 간단해요. 네, 어제 부랴부랴 유튜브로 저도 배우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배운 꿀팁을 그대로 해가지고 네, 맛있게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까 부서 소개를 잠깐 해주셨는데 제가 듣기에는 부서 이름이 너무 길고 어려워요.
네. 그쵸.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병원에서 시행하는 의료행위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가치를 비교해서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가치를 지니는지 평가하는 부서입니다.
네. 더 어려운데요, 들으니까? 아무튼 좋은 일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어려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힘든 일을 하고 계신 거고요.
네. <laughs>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회사 생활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거라든지 에피소드 이런 것 좀 있을까요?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한의원을 한번 나간 적이 있는데, 네, 탈북민이셨던 거예요.
한의원? 어머 어머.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환자를 보셨으면 좋은데 그 탈북민들의 개인정보를 모아서 거짓 청구를 하셨던 거예요.
어? 어머.
오지 않은 환자가 온 것처럼.
범죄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범죄죠. 그거 태클을 걸러 갔더니 저희를 좀 골방 같은 데다 가두고 <laughs> 상의를 탈의하시면서
예. 옷을 벗으면서?
여기에 근데 여기 칼자국이 있는 거예요.
맹장수술 아니고?
<laughs> 아니고 엄청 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때도.
어떻게, 그걸 어떻게 탈출했어요?
그래서 그때 사무실로 연락을 해서 경찰이 오셔가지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이거는 사무직이 아니네요.
<laughs> 그땐 현장직이었습니다.
이거 너무 이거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회사 현지조사팀 너무 고생 많아요.
또 특별한 또 경력이 있으시던데요.
저는 간호사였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간호사로 병원에서 근무를 한 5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요.
네.
그 근무를 할 때, 그리고 저는 이렇게 환자들이랑 싸웠을까요? 환자들이랑 자꾸 싸워.
약간 지지 않으시는 분이었군요. 역시 우리 카리스마가 느껴졌어요.
<laughs>
주로 어떤 걸로 좀 많이 <laughs> 싸우셨어요?
저는 투석실이라는 파트에서 근무를 했어요. 근데 투석실의 특성상 오랜 시간을 오시는데 자기가 조금 특별 대우를 받고 싶어 하시는 그런 게 있으시더라고요.
아, 네. 어떤 특별 대우를 해드려야 되지?
배려를 바라시는 좀 이런, 예, 예, 예.
아, 나 알지? 이렇게. 아, 빨리 해줘. 이런 거.
근데 또 저는 선 넘는 것도 못 참거든요.
아, 그런 거 절대 막 순서 바꿔주고 이런 거 절대 없으셨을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싸우다가 보니까 저희 수간호사 선생님께서 진선아 너는 몇 년차 때까지 싸울 거니? 저한테 <laughs> 이러셔가지고.
아, 병원 내에서도 유명하셨군요. 역시 호락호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나는 병원과 맞지 않는구나를 생각하고 그만뒀습니다.
저 너무 궁금해요.
되게
이게 업무할 때는 이런 스타일이신데 평소에는 어떠세요?
저희 아들이 저에게 매일 하는 말이 있어요. 엄마가 조금 덜 괴팍했으면 좋겠어. 막 이런 말.
괴팍하실 것 같진 않은데?
그러면서 아들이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생겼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유치원 때.
어머, 어머, 어머. 유치원 때요?
저희 아들이 지금 2학년이거든요.
초등학교 2학년인데요?
네.
어머, 빨라. 우리 도련님 너무 빨라.
그래가지고 어떤 친구야? 그 친구는 어때? 이랬더니 저한테 엄마 그 친구는 목소리가 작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지, 우리 아들?
<laughs> 엄마랑 달라서 좋았나 봐요.
정말 섭섭해, 우리 아들. 뭐 하세요, 취미?
취미는 보석 십자수가 <laughs> 취미예요.
없어요? 뭐라고? 나 갑자기 욕한 줄 알았어. 뭐라고요? 어머, 어머.
근데 또
우리 이들은 그럴 수가 없는데?
제 깊은 곳에 어디 있나 봐요. 이 깊은 내면에 있는 아이의 성향이 살짝 있어서.
아, 그런가 봐요.
네. 근데 그거 말고는 혼자 막 콘서트도.
네. <laughs> 개인적인 질문이지만 남편분 어떻게 만나셨어요? 왜냐면 너무 자기주도형이고 독립적이고 원래 결혼 안 하셔야 되는 앵글이 맞거든요, 지금?
사실은 간호학을 처음에 20살 때 선택하지 않았었거든요.
또 시작이 다른 거였나요? 뭐였어요?
공대를 갔었어요.
공대.
그만두고 이제 간호대로 갈아탄 건데 그 당시에는 계속 친구다가 안 사귀고 완전 달랐어요.
네. 아, 그때 안 사귀고. 아, 그땐 별로였나요?
저희 남편은 완전 아이거든요. 저는 막 학생회 하고 막 회비 안 내? 막 이러는 <laughs> 그런 완전 달랐는데 그 사이사이에 어디 가면 있는 거예요. 모임을 가면 있다거나 빨리 결혼하는 친구들 가면 결혼식장에 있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자꾸 보이는 거예요.
어머! 어머나. 아, 네.
병원 다니고 있을 때 어느 날인가 연락이 문득 왔더라고요.
어머, 어머. 먼저.
네.
뭐래요, 뭐래요?
그냥 정말로 정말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이유 없이. 보험 아니고.
일단 문자 보내지 말고 한번 만날까? 제가 이래. <laughs> 네, 그래서 만났는데 그렇게 됐죠.
어때요, 남편분은? 결혼 후에도 성격이 비슷해요?
없죠. 너무 의지하고 의존적이고 우리 큰아들 같고 <laughs>
아들이 근데 그렇게 아들 같으면 싸우진 않겠어요.
못 싸우죠. <laughs> 남편은 제가 화내고 짜증나는 걸 제일 싫어해서
아, 싫어해요? 무서워해요?
싫어하는 걸로 합시다. <laughs>
저희가 너무 신명나게 또 얘기를 하는 동안 스테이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앞에다가 또 예쁘게 세팅을 제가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언니랜다. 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약간 보석 십자수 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네, 워낙에 소식가이시기 때문에 맛을 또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실 것 같아요. 우리 아드님이 또 먹고 좋아하실지 한번 우리 보석 십자수 언니가 <laughs> 한번 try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또 혈당이 안 올라가려면 야채 먼저 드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40 넘으면 이런 거 참 관리 열심히 해야 됩니다.
지적 감사합니다.
괜찮죠? 간간하니 괜찮죠?
네.
원래 우리 언니들은 리액션이 없어요.
<laughs>
하지만 굽기가 또 괜찮죠?
너무 맛있는데요?
정말요?
아웃백에서 아르바이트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머, 나 거기 취업할까 봐요, 진짜.
<laughs> 아니, 보조.
뭐, 우리 언니가 칼같으세요.
<laughs> 아유, 그럼요.
메인감은 아니다. 지금 우리 피디님이 말도 안 되는 걸 앞에 적어주셨거든요. 아드님이 생겨서 남편에 대한 사랑이 더 커졌을 것 같아요. 라고 적어주셨는데 상관이 있나?
없습니다.
없다고, 팩트체크 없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언니, 이쪽 보효 언니 결혼 생활에 대한 조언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결혼 생활은 저는 나를 사랑하며 <laughs> 그분도 사랑하며 서로의 존중이 있으면 저는 무난한
<laughs> 끝까지. 이건 제가 봤을 때 남편분이 인터뷰해야 돼요.
그의 입장도 들어봐야 한다.
아, 그렇죠. 그분의 입장도 행복하시죠? <laughs>
<laughs> 그럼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그렇다고 할 겁니다.
그럼요. 너무 즐겁네요.
<laughs> 너무 재밌어.
거울 같은 분을 만나가지고 끝나고 한잔하러 가라는데 저희 그냥 물 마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술 마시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네, 큰일 나요. 집에 못 갑니다.
네, 네. 어디 간다? 집에 못 간다.
집에 못 갑니다.
아, 깜짝이야. 지옥 간다는 줄 알고.
<laughs>
자, 여러분. 오늘 그 어떤 시간보다 너무 제가 힐링을 하고 가네요. 역시 우리 언니와 함께였기 때문이 아니었나 싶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음 분을 모시고 건강한 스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